어, 안녕하세요. 음성댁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사일이고요. 어, 어젯밤에 그렇게 비가 쏟아지더니 언제 비가 왔나 <laughs> 싶네요. 어, 저희 밭에는 고랑에 풀이 많다 보니까 어, 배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음, 물이 쭉쭉 빠져요. 그래서 뭐, 어, 배수 정리나 <laughs> 그런 건, 어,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에, 고추들은 지금, 음, 요 정도 자랐어요. 요 정도 자란 애도 있고, 또 아직도 조그만 애들 있고, 아직도 비실비실해서, 어, 자라고 있는 애들도 있고요. 한 비실비실한 애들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laughs> 이제 따뜻하니까 좀 깨어나서, 어, 자라겠죠. 올해도 또 초기에 좀, 어, 여러 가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어, 성장세가, 어, 느립니다. 그래도 이제 잘 자라는 애들은, 어, 요런 애들이에요. 어, 얘가 에이알 친환경이라는 고추인데요. 어, 대체로 잘 자라서 지금 두 번째 줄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추비는, 어, 지금 아직까지 안 해줬어요. 어, 또 계속 지속적으로 또 비가 오면서, 어, 뿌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음, 얘네들이 그냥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음, 어, 그냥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당분간은 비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주말쯤에, 예, 나 다음 주, 아, 다음 주쯤에, 예, 추비를 주기 시작해서, 어, 이제 봐가면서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고추 액비, 예, 고추 액비랑 또 이제 꽃눈 분화를 위해서, 어, 인산 칼슘, 폐화석하고 골분으로 만든 인산 칼슘 액비, 또 뭐 키토산 액비, 뭐 그런 것들 이제 있는 액비 골고루 주면서, 어, 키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올해는 뭐 이렇게, 예, 많은 양분을 주지 않고 조금, 음, 적게 주면서 한번 키워볼까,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은 이제 다분지로 만든 고추인데요. 아직 뭐 순정리는 안 했습니다. 조금 더 키운 다음에, 예, 하려고. 그래서, 어, 그냥 다 키워볼까, 아, 또 그걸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도 얘는, 어, 고추도, 어, 달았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어, 방아다리 갈라지고, 어, 이 분지, 삼 분지 하고 이제 사 분지, 예, 달아가고 있습니다. 어, 튼실하게, 예, <laughs> 잘 자라고 있어요, 얘네들은. 그리고 <laughs> 옆에 있는 애 얘는 또 아주 앙증맞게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에, 돌격탄, 어, 다분지 만든 돌격탄인데요. 이제 깨어나서 자라기 시작하는지 아직 잎도 작고, 어, 그렇습니다. 키도, 어, 한 뼘하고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여기 고추를 달았군요. 어, 방아다리 고추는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지에 꽃이, 예, 활짝 피고 그렇게, 예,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막, 어, 다분지 만든 애들은 또 뭐 키가 그렇게 크질 않으니까, 어, 소담하게, 예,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긴 또 토마토도 잘 자라고 있네요. 제가 여기 이제 남아서, 어, 토마토랑 오이를 심어 놨습니다. 고추 따다가, 어, 따 먹으려고요. 여기도 토마토 몇 개 심고. 그래서 저희 밭에는 이렇게, 어, 풀이 많고 보시기에 아주 그냥 정신사납고 지저분하죠. 그래서 요즘도 댓글에, 어, 제초를 제대로 해라, 어, 또 풀들 때문에, 어, 벌레가 많을 것이다. 이제 벌레가 많다라는 건 해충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런 댓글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명월초 꽃도 피고, 어, 요 명월초 꽃에도 총채가 많이 붙는 거 아시나요? 또 이 지친개에는, 예, 벌들도 오지만 또 진딧물도 많이 붙어요. 여기는 이렇게 벌레들이, 에, 분산이 돼요. 어, 작년 같은 경우 총채 피해도 별로 없었고 진딧물 피해도 없었습니다. 이 주변에 지금 보시면 아주, 어, 특히 이제 명월초 꽃이, 어, 활짝 필 때거든요. 총채가 극성을 부릴 때 명월초 꽃이 또 많이 핍니다. 총채는 뭐 노란 꽃을 좋아한다, 흰 꽃을 좋아한다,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음, 총채가 좋아하는 건 이 꽃에 있는 화분, 음, 화분 단백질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노란색을 좋아한다, 흰색을 좋아한다는 그런 거는 그, 그런 개념이 아니고 꽃에 있는 화분, 어, 화분 단백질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예, 꽃이 많으면, 예, 총채들이 분산이 돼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작년에도 보니까, 음, 그걸 느낄 수 있었고요. 또 호박꽃도 굉장히 좋아해요. 어, 호박은 또 꽃도 크고 화분도 많다 보니까, 음, 호박꽃 속에 아주 총채들이 드글드글합니다. <coughs> 그래서 이렇게, 어, 풀을 또, 어, 초생재배, 어, 초생재배를 찾아보시면, 음, 좋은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그래서 또 한번 보, 어, 보여드리는 게, 지금 요 밭에 제가 봄배추를 심었어요. 여기는 양파가 있고요. 양파를 지금 하나 뽑아 봤는데, 예, 요 정도 크기입니다. 여긴 또 두 개가 들어가서 뽑다가 안 뽑혀갖고, 이거 그래도 실하게 컸습니다. 양파가 아주 흙만 파면은 지렁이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어, 지렁이들이 또 아주 옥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일 등 공신인데요. 지렁이도 많고 또 달팽이도 많아 갖고 이렇게 이제 달팽이들이 이렇게 뜯어먹은 거예요. 어, 이제 오, 올해 또 나, 아침 기온이 어, 춥다 보니까 배추가 잘 됐습니다. 제가 올해 봄배추를 처음 심었는데 아주 그냥 꽉꽉 찼어요, 속에. 물론 이런 데는 다 뜯어먹긴 했는데 안에는 깨끗합니다. 근데 지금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에, 물배추더라고요. 여기 두 포기 캐서 겉절이라니까 풋내가 나고, 어, 고소한 맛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어, 계속 비 소식이 없으니까 좀 말렸다가, 어, 배추도 수확하고 양파도, 어, 다음 주쯤에 수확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어, 풀과 함께 키우는 거, 뭐 자연농법 하시고 자연재배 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어, 많은 분들이, 에, 풀, 풀이 있으면은 뭐 벌레가 득식을 득식을 하고, 어, 그렇다라는 인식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진딧물이 잔뜩 붙어 있죠. 예, 그냥 보는 대로 죽여요, 저는. 여기도 있네요. 얘네들이 없으면 얘네들이 이제 고추에 가서 다 달라붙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어, 충들이 분산된다는 거. 어, 풀을 키울 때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 주변을 싹 도배장판 하듯이, 어, 제초 매트를 깔면, 어, 여기 이 주변에, 어, 벌레들이 와, 저기 고추꽃 있다, 우리 먹이가 있다 하고 고추꽃에만 집중적으로, 어, 달려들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또, 어, 풀을 키우는 데 있어서, 어, 좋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풀들이 있다라는 건, 어, 다양성, 음, 자연의 생태계는 다양성, 균형, 어, 그거를, 어, 그런 바탕으로 자연은, 어, 영위해 나가고 있고 오랜 역사가 있는데요. 이 풀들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희 밭에는, 어, 다양한 풀들이, 어, 매년마다 또 다르게 풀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선가 풀씨가 날아오겠죠. 근데 요 밭에 없는 게, 어, 쇠비름이라 제가 쇠비름을 옮겨다가 어저께 여기다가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라면은 저거 잘라서 또 액비 담으려고요. 어, 쇠비름 액비 참 좋거든요. 되게 고추 색깔도 이쁘게 해주고 또 과도 커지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쑥도 있고 명아주도 있고 꼬들빼기도 있고, 어, 지칭개도 있고. 네, 요 풀이 올해 굉장히 많아졌는데, 에, 약간 부들같이 생겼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에, 풀들이 다양합니다. 요 약간 부들 같은 요 풀. 이 또 고추가 또 씨가 또 싹을 텄네요. 엄청 많이 텄네요. 이렇게 또 노랗게 또 떨어지는 애들도 있고, 파도 심어놨고, 음, 또 까마중도 있고, 음, 아주 골고루 있습니다. 이런 물을 엿기도 있고. 음. 그래서 이 풀들로 인해서 물론 얘네들이 또 좋은 유기물로서 거름도 되지만, 어, 풀 뿌리, 예, 뿌리 근권 주변에 다양한 미생물들이 모입니다. 쑥은 또, 어, 쑥 나름대로의, 에, 성분과 효능이 있듯이 요 명아주도 명아주 특유의 성분과 효능이 있고 각자 풀마다의 또 성분과 효능이 다르기 때문에 요 뿌리 주변에 다양한 미생물들이 모이거든요. 그럼으로써 서로 얘네들은, 음, 상호, 음, 교환을 하면서 공생하고 공존하는 그런 삶을 영위합니다. 그래서 미생물들은, 음, 토양 속에 있으면, 어, 이 풀들로 인해서, 어, 저 태양, 태양 에너지를, 어, 간접 섭취를 하, 어, 하거든요.
풀들이 삼출물, 삼출액이라는 거를 어, 내보낸다고 어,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얘네들이 다 성분이 다르고 어, 효능이 다르듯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음, 양분들, 어, 그런 것들을 어, 삼출액을 통해서 토양 속에 내보내주면 어, 그거를 좋아하는 미생물들이 많이 또 붙고, 곤충들도 어, 근권 주변에 많이 어, 공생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어, 토양 속에 양분의 다양성, 음, 자담교육 내용에 보면 어, 미생물의 다양성과 균형은 어, 양분의 다양성과 균형이다 어, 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어, 그 말에는 어, 참 많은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음, 고추들을 추비를 아직 안 해줬어요. 그런데도 지금 음, 토양 속에 충분한 양분, 음, 뿌리의 문제로 어, 뿌리가 양분을 못 어, 빨아들이기 때문에 어, 잘 못 자라는 거지, 이렇게 이제 뿌리가 활착이 끝나서 잘 자라는 애들은 어, 전혀 잎에서 보면 어, 얘네의 영양 상태를 알 수 있듯이 어, 충분한 양분이 토양 속에 예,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양분 조금씩 주면서 키워보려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어, 뭐가 있을까요? 음, 풀들에 대해서는 예, 드릴 말씀이 많았는데 지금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저는 그냥 즉석으로 어, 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예, 또 어, 그렇습니다. <coughs> 그래서 저처럼 어, 저같이 이렇게 어, 자담농법 하시면서 어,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풀도 키우고 또 뭐 두둑에조차 어, 이런 어, 부직포 매트나 제초 매트 어, 안 씌우고 그냥 풀과 함께 키우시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어, 유튜브 영상에는 어, 그렇게 많은 영상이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음, 초보로 어, 농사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 풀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아유, 풀 있으면은 뭐 벌레만 끓고 안 좋아 고추에, 어, 그러는데 예, 인식을 좀 어, 바꾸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게 더 잘 돼요.
얘는 여기를 끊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처럼 뭐 방제나 그런 거 힘들고, 그리고 또 아유 얘네들 심어 놓고서 그냥 지들이 좀 알아서 자라면 얼마나 좋아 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걸요. 어, 제가 굉장히 게으른 사람인데요. 어, 영상에서는 막 부지런한 사람으로 비춰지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방치하면서 자연과 함께 자연의 땅심으로 자라는 음, 작물을 키우려고 어, 그게 뭐 <laughs> 최종 목표라 이렇게 이제 열심히 풀을 키우면서 어, 작물을 키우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 건강한 작물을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제도 자신 없고 또 뭘 어떻게 줘야 되는지 양분에 대해서도 자신이 없으시는 분들은 음, 이렇게 한번 풀과 함께 예, 키워보세요. 그러면 어, 토양을 좋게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른 지름길은 풀을 키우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뭐 무경운도 좋지만 어, 풀을 키움으로 해서 토양이 예, 빨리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어, 뭐 진짜 어, 다양한 곤충들이 예, 많이 살고 있고, 그래서 토양 속에는 공극이 많고, 그럼으로써 뿌리 호흡도 잘하고, 어, 또 어, 토양 속에 있는 양분들, 불용화된 양분이라고 하죠. 어, 있지만 어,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양분들도 어, 이 풀과 함께 에, 또 다양한 미생물들이 생기고 곤충들이 생김으로 해서 어, 걔네들이 토양 속에 있는 어, 불용화된 양분들을 어, 가용화 시켜 줍니다. 그리고 또 토양의 완충력이 좋아진다고. 음, 그래서 우리가 뭐 토양 관리할 때 뭐 이씨, 뭐 피에이치 그런 농도도 생각하고 어, 그런 것들 많이 이제 막 공부하고 하는데요. 그런 거 어렵잖아요. 또 양분 주는 것도 어렵고, 음, 토양만 건강하게 만들면 음, 그런 거 고민할 필요 없이 기본만 해주면 어, 잘 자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얘네들 지금 보시면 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얘도 지금 건강하게 자라려고 어, 나름 <laughs> 열심히 애를 쓰고 있고요. 에, 그런 뒷받침을 어, 이 땅 속에서 해주거든요. 많은 미생물들과 어, 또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음, 뭐 많은 것들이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풀과 함께 예, 작물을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어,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어, 뭐 저도 올해 여러 가지 실수로 어, 그렇긴 한데요. 음, 건강하게 예, 점점 더 뒷심 받아서 잘 자랄 거라고 어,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많은 간섭 안 하고 어, 고추를 자생력 있는 고추로 키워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들도 어, 고추 관리 잘 하시고요. 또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초생재배 예, 그런 것들도 자료 찾아보시고 음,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